안녕하세요, 곤드레TV 김거리입니다. 오늘은 족장을 깰 건데 족장이고 족장이고 족장이라는 마을 족장입니다. 나는 예전부터 이 마을의 족장이었어요. 족장도 5분 부활은 못 참아요. 족장. 노래가 좋네요. 아주 많이 들어가고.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, 친구야. 예? 아, 맨날 부럽어. 두두두두두. 아이씨. 으아! 으아! 아니. 아, 너무 쉽지, 너무 쉽지. 그렇지. 으아! 아, 뭐야. 우와, 도끼로 찍어낸다. 으아! 아니, 저렇게 있다가 말을 해줘야지. 아니, 씨. 아. 아이씨. 이렇게 생겼나? 아, 아니. 아! 아, 아니, 아, 아니, 저 어떻게 지었어? 아, 진짜. 친구야. 야, 김족장. 아니, 루비! 제발 눈 돌아가지 말. 아니. 아, 루비에 눈 돌아갔어요. 아. 뭐야, 이게 뭐야? 아! 이게 뭐냐고, 이거. 요즘 맵들은 개념이 없어. 이거. 아! 저거. 아니, 씨. 일단, 아니, 해버렸다. 아니, 이건 렉, 이건 렉, 이건 렉. 빰. 요. 아이고, 건 통과했어. 왔어. 우와! 오케이.
으아, 이거 뭐야? 우와, 뭐야 이거? 으아! 저기로 가네. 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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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이게 잠만. 아, 덤비지 마라. 어? 아니, 지나갔으면 제발. 근데 어디로 지나갔지? 아니. 오, 아. 으아. 쉬움. 겁나 쉬워. 아, 쉽네. 너무 쉽네. 아. 와. 가자. 할 수 있다. 들어간다. 아, 잠만. 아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끝났다, 끝났어. 에헤헤헤. 에, 아, 아니, 아니. 아, 예? 와. 70, 76대. 너무 죽여버리고 싶다.